아, 정말 봉평은 아, 날씨도 너무 좋다. 아유, 우리 오빠는 언제 오려나. 여러분, 봉평하면은 진짜 데이트하기 딱 좋은 곳 아니겠어요? 여행 오기도 너무 좋고요. 아, 왠지 아세요? 이 봄에는요, 여기에 꽃들이 진짜 만발을 한대요. 여름에는요, 꽃들이 만발을 한대요. 가을에는요, 꽃들이 만발을 한대요. 겨울에도 아우, 평창 무조건 와야죠. 여기 겨울의 도시 아니에요. 아, 그런데 우리 오빠는 다 좋은데 약속 시간에 너무 안 지켜. 어머, 오빠! 어머, 웬일이야. 오빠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어머, 아우, 내려놔. 아우, 이게 마음을 표현하고 있었네, 아까부터. 아, 오빠 내가 질문 하나 할게. 여기 진짜 봉평에 앞에 보면 꽃도 되게 많잖아. 그치? 보이지, 보이지? 여기 막 메밀꽃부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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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잖아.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인다는 그 꽃 보이잖아, 오빠. 그치? 대답해, 빨리. 어, 그래, 그래. 아니, 오빠, 근데 있잖아. 아, 이렇게 수많은 꽃들 중에서 누가 꽃이게? 응? 얘기 좀 해봐. 어, 누가 꽃이게? 오빠, 그렇게 조용히만 하고 있을 거야?
형제 아빠 저거 맥주 시킨 거 왔는데 그냥 저기다가 냅두고 가라 그래.
음. <laughs> 커트 할까요? 커트! <laughs> 자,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상황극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사계절 모두가 아름다운 곳 봉평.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은요, 이 여름에는요, 봉평뿐만 아니라 모든 지역들이 자, 녹음이 짙어지고 초록초록한 그런 기운들이 가득하지만 꽃들을 많이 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요것만의 제외라고 합니다. 야, 여기 안에 딱 들어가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진짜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한 곳. 자, 이곳은요 어떤 곳이냐? 꽃차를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만나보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서 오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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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사장 우리 임영웅 오빠 팬이시네. 야, 장난 아니야. 야, 여기 막 온, 온, 온통이 영웅이 오빠시네. 꽃보다 아름다운 우리 사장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인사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음.
저는 평창에서 꽃을 좋아서 꽃차를 만드는 허태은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자, 시, 여기 딱 보니까 지금 <laughs> 저랑 다 같은 생각하셨나봐.
네.
여기 임영웅 팬카페인가요?
아, 네, 맞아요.
아, 맞대요. 여러분들 팬카페 맞고요. 자, 어, 임영웅 카페 같아요. 가게 너무 이뻐요 라고 해주셨는데, 자, 임영웅 오빠를 좋아하는 이유.
음. 아, 제가 찐팬으로서 이월 십육일 날 생일이었어요.
네. 아,
그래서 생일 이벤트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우, 진짜요?
네. 네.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임영웅 오빠와의 생일 플러스 대한민국 동행세일 플러스 오늘 우리 사장님께서 유월 하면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초특가 할인으로 만나볼 수 있는, 자, 오늘 가격 환상이라고 하죠.
네.
먼저 가격 안내해드리고 주문할 수 있는 방법 안내해드리면서 저희 본격적으로 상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늘 꽃차 오 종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격이 정상가가 원래 얼마예요, 사장님?
네, 이만 오천 원이요.
이만 오천 원. 근데 유월, 그죠?
네, 지금 동행 세일 기간 동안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응? 이만 원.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원래 저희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동행세일 이 일차 두 번째 방송인데 아까 찐빵 그 가게 사장님께서 배송비를 없애버렸어요. 그랬더니 우리 사장님께서도 아우, 그러면은 나도 없애야지.
네. 저도 배송비 없어요. 네.
우리만 아, 받을 수 있나 해가지고 우리 사장님께서도
네, 배송비가 없습니다.
배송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오천 원 할인됐고요. 배송비 삼천 원 할인돼가지고 총 얼마? 팔천 원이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 있는, 정말 칠월 십일일까지만 만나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구성이니까는요.
네. 네.
이 시간 놓치지 마시면서 저희 방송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너무 미인이시라고 지금 댓글 달아주고 계시는데, 자, 우리 사장님처럼 미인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꽃차를 많이 마시면 됩니다.
아, 꽃과 함께 살아가면 된다고 합니다.
네.
자, 꽃차라고 하면은 사실 요즘에 우리 뭐 커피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진짜 시중에 파서 우려 먹는 티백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계시겠지만 꽃차 좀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알고는 있지만 집에서 내가 우려 먹는다, 사 먹는다, 선물 받지 않으서 않으시고 그냥 내가 돈 주고 사 먹기는 쉽지 않으실 수 있거든요.
네, 쉽지 않죠.
그죠?
네.
그런데 오늘은 진짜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한번 만나보세요. 먼저 오 종 세트라고 들었어요.
네.
사실 먼저 어떤 오 종인지 알려주세요. 응?
네, 오늘 오 종 세트 중에 목련 꽃차 하고요.
네?
그리고 메리골드 꽃차, 맨드라미 꽃차, 그리고 국화 꽃차, 음, 구절초 꽃차.
응? 어? 어.
네.
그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이 다섯 개 다 색깔이 너무 고와요. 어, 색깔이 너무 고와서 저희가 우려낸 게 지금 요 앞에 있거든요.
네. 네.
어머머머, 요 앞에 있는데 이 다섯 개 중에 사실 사람들마다 취향도 다르고 입맛도 다르고 그 다음에 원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음. 네, 다르죠.
사장님께서 좀 추천을 좀 해주세요. 어떤 분은 요런 꽃차를 좀 추천해 드릴게요.
음.
요런 거.
네.
아, 지금 여기 보면 목련, 아, 저 국화꽃차거든요.
음. 응.
국화꽃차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러니까 머리가 두통이 있다거나 어, 밤에 잠이 안 오고 그럴 때 도움을 많이 주는 차예요.
음. 어, 응.
국화차가.
오, 국화차.
네, 네.
그러니까 약간 불면증?
네, 네.
그리고 아니면은 좀, 어, 스트레스 받는다.
두통 뭐, 네. 맞아요.
어, 어, 막 너무 열받는 일이 많아요, 요즘에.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 네.
그런 분들 국화차.
네, 국화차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수험생분들은 어때요?
아, 괜찮죠.
어, 왜냐면은 하루 종일 머리를 쓰다 보니까.
머리를 많이 쓰니까.
맞아요. 그리고 요 안에 우려난 게 너무 예뻐.
음, 국화꽃이 그대로 살아있죠?
맞아요, 맞아요.
네.
국화꽃이 진짜 이 꽃이 우려난 모양이 진짜 기가 막혀요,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응. 그리고 꽃이 우려나면서 같이 우려나는 이 색도 진짜 너무 곱지 않아요?
음. 네, 노란색이 이쁘죠?
네. 자, 다음 꽃은 또 어떤 차예요, 사장님?
아, 요거는 메리골드 꽃차인데 지금의 루테인, 루테인, 눈에 좋은 성분이 루테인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루테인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꽃.
요것도? 응.
네.
그러면은 이건 어떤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려요?
아, 이거는 이제 눈을 많이 쓰시는 분, 핸드폰 많이 보시거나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눈을 많이 쓰잖아요.
아, 네. 어.
그 루테인이 많이 들어있어서 좋아요. 메리골드.
현대인 분들에게, 그리고 특히 사무직, 어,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요 빨간색은요?
네. 직장인, 직장인들. 네. 네. 요거 맨드라미 꽃차.
야, 맨드라미 사실 우리가 되게 유명해가지고 많이 보기는 하는데 이렇게 꽃차로 우려난 건 처음 봐요.
음. 그렇죠. 네. 네.
요건 어떤 분들에게 좀 추천할까요?
음, 맨드라미는 여성분들, 아, 우리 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행사가 있잖아요.
네. 어. 네. 네네.
그러신 분들한테 좋아요.
야, 맨드라미는 진짜 한번 제가 부어보고 싶어요.
네.
자, 네, 색이 너무 예뻐.
빨개 색이 이쁘죠.
그리고 일단은 시선에서 강탈하는 게 있기 때문에 뭔가 이 차는 꼭 한번 먹어보고 싶다, 마셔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들 것 같아요.
음. 음.
색이 너무 곱지 않아요?
음.
응. 그리고 진짜 이거는 손님 맞이용으로 진짜 짱이다. 이거는 뭔가 우리 집 좀 있어 보여. 이거는 뭐예요?
목련꽃차예요.
야,
네. 아, 꽃차 중에서 제일 인기 많은 꽃이 목련꽃차예요. 우리 비염 환절기에 심하잖아요.
아, 응, 응.
비염 특히 심하신 분들한테 정말 좋은 차예요. 꼭 권해드리고 싶은 차.
그리고 원래 환절기 때마다 진짜 막 아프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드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요거는요?
음. 네. 요거는 구절초 꽃차인데, 어, 손이나 발이 차신 분들, 좀 생리통 심하신 분들, 그리고 남성분들 숙취, <laughs> 숙취에도 좋고, 예, 그렇게 도움을 많이 주는 차가 구절초 차예요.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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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효능 효과도 다 다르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사실 이런 효능 효과 말고 그냥 색깔만으로도 내가 원하는 색은 이거야. 나는 조금 노란색인데 약간 연한 개나리색 노란색을 먹고 싶어요. 아니면 나는 진짜 찐 노란색을 먹고 싶어요.
음.
색깔로 고르셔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 저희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꽃은 어떤 거예요?
저는 요거 메리골드. 네.
메리골드. 하, 그 메리골드 그러면은 요거가 아까 루테인 성분이 많아가지고 눈에 되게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눈에 좋죠.
요 꽃이 좀 이렇게 봉우리에서 딱 피는 거 좀 보고 싶은데 볼 수 있나요?
아, 여기에 물을 부으면은 꽃이 다시 살아나죠.
어.
피어, 피어난다고 그러죠.
와.
네.
어, 그거 한번 볼까요, 저희?
네.
네. 자, 우리 사장님께서 여기에다가 이제 뜨거운 물을 좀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 꽃이 다시 한번 심폐소생술이 된다고 하는데 한번 그거 보여드릴게요.
음.
자, 응?
그러니까 차를 덮어서 말라있는 꽃에다가 물을 부으면은 얘가 다시 생화꽃처럼 피어나죠.
응? 응? 응. 와, 헉!
꽃잎이 다 살아나죠.
우와, 우와. 자, 엄마 선물로 하나 보내드려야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진짜 우리 부모님들 선물로 너무 좋아요.
음. 좋죠.
음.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외출도 잘 못하고 건강관리도 잘 못하고 있잖아요.
음. 음.
집에서 차 한 잔 드시면서 건강도 지키시고 정말 좋죠.
근데 방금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약간 눈치 빠르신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음.
저희가 우려서 이미 여기에다가 부어놨어요.
부어놨죠. 음.
근데 우리 사장님께서 여기다가 한 번 더 부었잖아요. 이거를 계속 우릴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네, 꽃차는 저희가 하루 종일 드시라 그래요.
네. 어.
꽃 한 번 넣으시면 뜨거운 물만 있으면 계속 우려서 드시면 돼요.
아. 네. 그러면은 횟수로는 한 몇 번 정도?
횟수로는 다섯 번 이상이라고 하죠.
와.
그러니까 하루 종일 드시면 돼요.
이거 우리가 티백 같은 경우는 사실 한 번 진짜 많아봤자 두 번 정도 우리면은 그, 어, 그리고 더 우리고 싶어도 사장님 그 티백이, 어, 뭐라 해야 될까?
물만 있으면. 네. 버리잖아요. 네. 안 우러나죠. 네.
그 티백에서 안에 있는 내용물이 막 빠져나오는 것 같아.
맞아요. 네.
흐물흐물해지고.
맞아요.
근데 요거 하나 구입하시면은 이거는 어느 정도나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어, 하루에 뭐 두 송이를 넣고 우려서 드신다 그러면 한 달 이상, 매일 드셔도 한 달 이상은 드시죠.
어. 음. 야, 그러니까 비싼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만 봤을 때 우리가 사실 이만 오천 원, 이만 원이라고 하면 어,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우리 커피 네 잔 가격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를 한 달 내내 그리고 하루에 다섯 번 이상씩 우려 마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가격.
맞아요. 음.
자, 한번 마셔볼게요.
그, 자, 네.
자, 사장님 메리골드, 저는 요거는 맨드라미.
맨드라미. 네.
음. 아, 이래서 꽃차를 마시는 거구나, 사장님.
은은한 향이 있죠. 은은한.
일단은 코에 이렇게 딱 갖다 댔을 때 코 아래에서 이렇게 잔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그 냄새가 있고, 그 다음에 한 입 딱 마셨을 때 혀, 혀에 처음 닿는 그 맛과 목 넘김의 맛이 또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꽃차는 눈으로, 코로, 입으로 마신다.
응. 음. 눈으로, 코로, 입으로.
응.
눈으로 먼저 보고, 에?
눈으로 색을 일단 보고, 코로 향을 맡으면서 입으로 맛을 느낀다.
응?
아, 진짜 너무 좋다. 왜냐면 우리가 꽃을 사실 보기만 하잖아요.
네.
그런데 마실 수도 있는 거는 바로 이 꽃차인데, 자, 그럼 우리가 이걸 주문을 해가지고 받았어요, 사장님.
음. 네. 네.
자, 어떻게 집에서 좀 활용이 가능한지 궁금한데, 요즘 여름이라 사실 아이스만, 그리고 겨울에도 얼죽아만 고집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아, 그렇죠. 네.
그런 분들 꽃차 가능합니까?
아, 가능하죠.
어, 어떻게 가능해요?
꽃차도 아이스로 시원하게 드시죠. 제가 맛보여 드릴까요?
어. 어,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께서 한번 여기에서 이제 카페 사장님의 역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쉬워요. 똑같이 아메리카노도 얼음만 넣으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되는 것처럼 꽃차도 아이스 꽃차, 아이스 맨드라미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얼음에다가 차, 네.
네. 아, 사장님 요 앞에서 하실까? 네, 요 앞에서. 네.
얼음에 차 우린 거를 이제 미리 좀 우려 놓으셔야 돼요.
네. 아.
네. 그리고 얼음에다 부으시면 돼요.
헉!
그러면 아이스 꽃차가 되는 거죠.
우와.
대신 이제 차를 조금 진하게 우리셔야죠.
네.
아이스로 얼음이 들어가니까 연해지니까.
약간 모히또 같아요, 사장님.
네. 아, 그렇죠.
응.
여기에 허브잎 하나, 레몬 하나 띄워서 같이 드시면 음, 되죠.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그리고 우리 이거 꽃차 같은 거 사장님 왜 우리 막 보리차 같은 거 우려가지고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잖아요.
네, 네.
이렇게 우린 상태로 그냥 냉장고에 넣어놔도 돼요?
어, 괜찮아요. 얘도 따로 병에다 담아서, 보틀에 담아서 냉장고 넣어놨다 외출하실 때 그거 들고 가서 드시면 되죠.
응. 응. 어. 와, 그러니까 이거 그냥 우리가 일반 물 먹는 거 수분 섭취하는 것처럼 해도 되는 거죠. 응, 사장님 조금만 요로 가까이 오실게요.
네네네. 음.
네.
어때요? 맛있죠?
아이스가 제 스타일이야.
아,
왜냐면 이제 오늘 날씨가 덥잖아요. 그리고 평창이 또 일교차가 심한 곳인데 여름엔 좀 무지장 덥거든요.
음. 네.
아이스를 딱 하나 들이키니까는 이 향이 더 짙은 느낌이에요.
더 진하죠?
응. 왜냐면 원래는 뭔가 더운 게 더 짙다고 생각하잖아요.
음.
아이스가 왠지 더 짙은 것 같아요. 저는 더 진하게 우려서 그런지.
맛이 좀 다를 거예요. 이거 뜨거운 차보다.
아우! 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녹차, 그리고 또 차 뭐 있죠, 사장님?
음, 보이차, 음, 녹차, 복시.
보이차?
무난하게 많이 드신 녹차, 보이차.
그러니까 차를 잘 몰라.
음,
사실 차, 차를 잘 몰라. 뭐 커피는 뭐 카푸치노, 마끼아또, 아메리카노, 모카, 핸드드립 뭐 이렇게 많이 알잖아요.
음,
근데 차를 사실은 잘 몰라요.
음,
그런데 이 차가 우리 몸에 왜 좋은지가 또 굉장히 중요한데, 차를 마셨을 때 우리 몸에 변화 같은 거 있을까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식물들이 가지고 있는 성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아요.
음. 음.
항산화 성분이라 해서 뭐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각각의 꽃들마다 들어있는 성분들이 좀 달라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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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성분들이 우리가 마셔서 우리 몸에 들어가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음.
건강하게 해주죠.
아.
네.
그리고 원래 수분 섭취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맹물을 이 리터씩 매일 드실 수 있는 분들은 사실 없어요.
없어요. 맞아요.
그죠?
네.
사실 없어요.
네.
근데 꽃차라든지 커피를 이 리터 먹어라 하면은 그거 못 먹어요.
음. 못 먹죠. <laughs> 네.
근데 차를 마셔라 하시는 분들은 가능합니다.
맞아요.
그게 가능해요.
네.
주스를 이 리터 마셔라, 그거 가능한 것처럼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수분 섭취에서 가장 쉬울 수 있는 방법은 차.
음. 차예요.
그런데 우리 몸에 가장 좋은 꽃차, 요거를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지금 함께 해주시고 계신 분들께서 색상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음,
음. 이건 맞아요. 꽃에서 나온 색이에요. 천연 색소.
맞아. 그게 또 궁금해요, 사장님.
음.
이러면은 이 꽃들을 어디에서 낳으시는지.
아, 이거 제가 꽃을 직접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고 있어요.
응. 사장님께서 직접.
네. 저희 밭에 꽃을 키워요.
응.
그래서 그거 채취해서 이렇게 덮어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꽃차가 덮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도 실제로 덮어봤는데 이거는 말이 덮는다 덮는다지 노동이에요.
아유, 네. 맞아요. 힘들어요.
진짜 노동이에요.
<laughs> 네.
자, 일단은 자, 여러분들 이미지 메이킹을 지금부터 하도록 할게요. 자, 사장님 꽃밭으로 저희 갔어요.
네.
자, 계절을 무슨 계절로 할까요, 사장님?
지금도 되죠. 지금도 꽃은 예, 나오니까.
아, 지금 여름, 여름, 여름 계절입니다, 여러분들.
네.
자, 지금 봉평이에요. 자, 여러분들 지금 봉평에 와 계시죠? 자, 우리 사장님 꽃밭에 놀러 왔어요. 지금 요 앞에 뭐가 있죠, 사장님?
네.
어떤 꽃들이 있을까요?
지금 메리골드 꽃, 네.
어머, 메리골드 꽃이 여기 막 보이네요.
네.
자, 메리골드 꽃을 일단은 수확을 합니다. 자, 수, 예, 땄어요.
꽃을 예, 땄어요. 따갖고 와서 물에다가 씻어요.
음. 네, 자, 응.
깨끗하게. 그래서 얘를 예,
씻을 때도 그냥 씻는 게 아니라 얘네가 꽃잎이 안 떨어지게 살살살.
살살 살살 흔들어서 네.
어. 요거 몇 번 해야 돼요, 사장님?
이걸 이제 두 번 정도를 깨끗한 물에다가 씻고 건져서 그 다음에 물기를 좀 제거를 시켜요.
응. 어? 어? 그 물기가 제거되는 과정이 또 기다려줘야 돼, 우리가.
예. 된 다음에 그렇죠.
응. 얘네를 무슨 과일 제거되는 것처럼 막 탈탈 털고 상추처럼 탈탈 터는 게 안 돼요.
안 돼요. 네. 꽃잎이 망가뜨리면 안 되죠.
응.
그대로 살려야 되니까.
그걸 기다렸어. 자, 기다렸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다음에 우리 팬에다가 네, 전기 팬에다가 이런 둥근 팬에다가 꽃을 넣고 쪄요.
아. 음. 음? 자, 그거 과정이 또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게 우리 사장님 되게 쉽게 얘기하시잖아요.
네. 음.
아니에요. 자, 요렇게 우리가 막 삼겹살 같은 거 구워 먹는 그런 이렇게 약간 전기레인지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자, 여기에다가 꽃을 올려놓는데 꽃 한 송이가 요만해요. 요 한 송이가 서로 닿지 않게끔 하나하나 올려요.
하나하나 올려서 네.
어. 자, 어, 찌고, 어.
그래서 찌고 덮고 말리고 찌고 덮고 말리고 이 과정을 구중구포 해야 돼요.
막 그, 어. 이 찌고 덮고 말리고를 자, 올려놨어요. 자, 그 다음에 좀 식었다가 다시 어 쪄, 쪄야 돼.
다시 또 불에 또 팬에 넣어서 또 네. 아, 네네.
근데 이걸 한번 뒤집어 줘야 돼, 얘네를 또.
어, 잘하시네요.
어! 또 뒤집어!
<laughs> 앞뒤를.
막 뒤집었어. 그 다음에 또, 또 쪄! 그리고 한참 있어야 돼.
네.
그리고 또 왔어.
그리고 또 내놓고 또 말려, 또 식혀.
어, 말려.
<laughs>
그 여기 끝나니까 또 와.
네.
또 이거를 몇 번, 그거를 아홉 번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이 몇 시간 걸리죠, 사장님?
네. 아, 시간으로 따지면 두세 시간 넘게 걸리죠. 근데 완성될 때까지 병에 담기기까지 이틀, 삼 일?
어. 그렇게 걸리는 건데 만약에 보세요, 여러분들. 찌고 찌고 이렇게 했을 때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는 이 꽃들이 계속 그냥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야 돼요.
여기에만.
꽃이 혹시나 타진 않는지.
맞아요.
그리고 메리골드면은 메리골드만 해야 되고 목련이 목련만 해야 되는 게, 왜냐면은 얘네들이 성분이 다 다르고 얘네들이 온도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목련은 뭐 예를 들어 한 시간이에요.
음, 음. 아, 네.
메리골드는 예를 들어 삼십 분이에요. 같이 하잖아요. 어떤 건 타고 어떤 건 안 타요.
맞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하나밖에 못해. 하루에 이거 하나.
너무 잘하시네요.
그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
<laughs>
여러분들 다섯 분 구입하시려고 하잖아요. 우리 사장님은 오 일을 이거를 만드신 거예요. 열 분 하잖아요.
네.
그럼 십 일을 이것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꽃차가 비싼 거고, 그래서 꽃차가 우리 몸에 좋은 거고, 그래서 우리가 꽃차를 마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까지 꽃을 사랑하시는 이유는?
네. 음. 아, 제가 이제 비염이 되게 심했는데 꽃차를 마시고 나서 비염이 없어졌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또 워낙 또 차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꽃- 꽃도 너무 좋아해요.
음.
<laughs> 그래서 아예 내가 키워서 만들자.
음.
그래서 전문적으로 이제 교육을 받고 하게 됐죠.
음. 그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걸 주문해라?
목련차.
목련차를 주문하시면 됩니다.
네.
자, 저처럼 여름에 너무 취약해요, 사장님. 너무 더위를 많이 타요.
음.
막 그런 분들 어떤 거 마시면 돼요?
음. 아, 지금 이거 마셨던 거 메리골드.
음. 메리골드.
네.
자, 그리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름이잖아요.
네.
그래서 냉방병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에요.
아, 그러면 요거 구절초.
네. 구절초.
네.
혹시 질문 달아주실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 어떤 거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네.
자, 남성분들, 삼십 대 남성이에요. 네.
남성분들 국화차.
국화차.
음.
자, 십 대 고등학생이다.
고등학생
네.
목련차.
목련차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육십 대 부모님께 선물 드린다.
부모님께 선물은 이거예요.
어, 메리골드.
메리골드. 네.
자, 삼, 사십 대 그냥 평균 아이들. 아, 평균, 아니, 치, 제 친구 또래들.
아, <laughs> 네, 친구.
아, 사십 대는 아니다. 삼십 대.
삼십 대, 이십, 삼십 대 맨드라미?
이십, 삼십 대. <laughs> 맨드라미.
응.
자, 요런 식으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 한번 해드릴게요.
네.
자, 가격 어떻게 되죠, 사장님?
네, 오, 어, 오늘만 동행 세일 기간만 이만 오천 원짜리를 이만 원에 판매하고요.
음? 네. 네.
어, 택배비는 오늘 방송에 구매하시는 분들만 택배비 없이 무료로 배송을 해드립니다.
맞아요.
네.
자, 그리고 칠월 십일일까지 저희가 이 가격을 유지해 드리는데 주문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저희 이 실시간 스트리밍 되고 있는 창에 보시면은 아래 더보기란 있어요. 거기에 우리 사장님 홈페이지로 연결되는 스마트 스토어 링크 창이 있습니다.
네.
그 링크 창 연결하시면은요, 옵션에서 내가 원하는 꽃차를 선택해서 주문만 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음.
자, 사장님 질문들이 지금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스물여덟 살 술 많이 먹는 사람이래요.
네.
<laughs> 성함이 신동윤님.
네.
자, 왠지 남성분이실 것 같아.
아, 요거 그럼 국화차.
국화차 갈게요.
네.
어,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왜 이거 왜 드셔야 돼요?
네. 아, 이게 이제 어, 이 순환을 시켜줘요.
음.
해독을 시켜주니까 술을 많이 드셨으면 해독을 빨리 하셔야 되잖아요.
아, 네. 아.
그 국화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야, 스물여덟 살이신데 우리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네.
국화차 드시면은 이백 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자, 이십 대. 그러니까 맨드라미 주문했다는데 잘 선택한 거 맞나요?
아, 네네.
어, 잘 선택했다면서. 자, 돈 들어 손내나님께서 목련차 주문했다라고 하는데 돈이 좀 많으신 분이신가 봐요.
아, 그런데 목련차 좋죠.
목련차 괜찮아요?
이거는 온 가족이 다 같이 드셔도 정말 좋은 차예요.
아우. 야, 이분은 만 원 벌 분인데 요거 드시면은 십만 원 얻어가실 분. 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주문 이제, 어, 요렇게 이제 질문이 이제 요 정도 저희가 받도록 하고요. 자, 여기에다가 어울리는 디저트 마지막으로 설명드릴게요.
아, 제가 직접 만든 여기가 또 메밀의 고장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메밀 스콘, 메밀 샤브레.
음. 음.
그러니까 메밀을 넣어서 디저트를 만들었어요.
음.
요건 스콘이고 요거는 쿠키예요.
음. 그래서 사실 차 같은 경우에는 쿠키랑 먹어도 굉장히 좋고, 또 스콘도 좋고, 또 케이크?
음. 같이 먹으면 좋죠. 스콘도. 네, 네. 그렇죠. 빵 같은 것도 괜찮고, 근데 어, 스콘 같은 경우에 조금 약간 목이 메일 수가 있거든요.
응. 응.
근데 차하고 먹으면 정말 환상궁합?
응. 어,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디저트 같은 거는 따로 먹거든요.
<laughs> 음, 맞아요.
밥 먹고 디저트 따로 먹잖아요.
저도 그래요.
응. 거기에다가 꽃차에다가 진짜 쿠키나 아니면 케이크 같은 거. 그리고 요즘에 사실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는 않고 집에 사람들을 초대해가지고 홈카페 꾸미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요즘 많죠.
요것만 이렇게 올려놓으셔도 어머, 야, 너네 집 왜 이렇게 예쁘니?
음, 맞아요. 완전 카페 온 것 같죠.
그쵸?
네.
응.
거기에 이렇게 이쁘게 차 우려놓으면 또 더 이쁘죠.
그쵸? 그리고 막 성격이 약간 포악하고 막 약간 날라리였던 친구들도 꽃차 같은 거 막 이렇게 블렌딩하고 이러, 어머, 야, 너 성격 많이 변했구나.
음,
너 여성성, 너 철들었구나.
차분해져요.
응.
네.
이미지 메이킹에도 되게 좋은.
네.
그쵸? <laughs> 나, 나 학창시절 조금 놀았다 하는 분들 <laughs> 이미지 메이킹에도 굉장히 좋은. <laughs> 좀 노셨나요?
아니요. <laughs> 전 공부만 했어요.
<laughs> 네, 그런 여성 여성한 그런 느낌까지 누리실 수 있다는 거. 한 가지 딱 궁금한 거 사장님.
네.
보관 방법.
보관 방법은 뚜껑 꽉 닫아서 실온에, 냉장고 필요 없어요.
응. 네. 어.
그냥 햇빛이 보이지 않는 곳에만 보관 잘 해주시면 돼요.
음. 아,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이 저희가 이제 다 알려드린 것 같은데, 자, 주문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아래 더보기 창 누르시면은요, 스마트 스토어 링크 연결됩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다섯 개 중에 내가 원하는 거 옵션상에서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고, 마지막으로 사장님 one pick!
음, 저는 아, 제가 이 메리골드 차를 정말 먹고 지끈지끈했던 머리가 하나도 안 아팠거든요.
음. 음, 음. 아, 아,
그래서 요거, 음, 그리고 원픽?
음, 어.
<laughs> 요거 목련차.
아, 목련차.
네.
저는 요거 갈게요.
아, 메리골드.
아, 메리골드.
응.
너무 맛있네요.
응.
자, 만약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메리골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꽃보다 더 아름다운 사장님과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네.
저희 십오 분 뒤에 만나도록 할게요.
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